내가 그린 인체는 왜 어딘가 어색할까? 어떻게 공부해야 더 효과적으로 인체 비율을 익힐 수 있을까? 인체 크로키를 잘하기 위한 기본기를 다지려면 뭐부터 시작해야 할까 궁금하시다면 하루 3장 30일 드로잉 챌린지 인체 드로잉반에 도전해보세요. 330 챌린지는 일반적인 동영상 클래스와 다르게 주어진 기한 내에 30가지의 과제를 완성해야 하는 미션이 있고 이 미션을 규칙에 맞게 완수하셔야 받으실 수 있는 리워드가 있습니다. 330 챌린지에서 반드시 지키셔야 하는 규칙은 딱 하나. 과제를 하루에 하루치씩 순서대로 진행하기입니다. 챌린지 참가 신청을 하시면 30일치 과제가 주어집니다. 하루에 한 과제를 반복 연습하시면서 하루에 3장 이상을 저와 함께 그리시도록 커리큘럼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1주차에는 8등신 인체의 전신 비율을 익히는 연습, 2주차는 상반신의 큰 근육의 흐름을 읽는 연습, 3주차에는 하반신의 큰 근육의 흐름을 읽는 연습, 마지막 4주차에는 역동적인 전신 동세를 그리는 걸 연습합니다. 모든 30일차 과제는 배속 없이 실제 속도로 3장을 그리는 시연 영상, 예시 파일, 참고 자료가 주어집니다. 복습까지 병행하며 참여하시려면 하루에 2시간 이상 그릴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필요합니다. 집중하여 인내심 있게 그릴 자신이 있는 분들만 참가 신청을 해주시길 바랄게요. 인체 드로잉에 대한 경험이 전혀 없으신 분들은 먼저 스타터 챌린지부터 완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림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가지신 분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럼 우린 챌린지에서 만나요. 안녕!